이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예, 끝날 때 이제 졸업 작품 했던 예, 부분들이었고요. <clears throat> 예. 그 다음에 eplan 쪽입니다. 예, 이플랜은 예, 예, 따로 지금 얘기해놨는데, 예, 이플랜은 저희들이 서른세 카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서른세 카피를 가지고 있고요. 저희들 학생 교육도 하고 있고요. 일 년짜리. 그 다음에 재직자 신입사원 교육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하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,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이렇게 교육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교육들 예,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부 교직원들 예, 교육도 예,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아이고. 예, 내부 교직원들 교육도 하고 예, 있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예, 전체적으로 이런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지금 현재 이플랜에서 일 회 처음으로 예, 경진대회를 했었는데, 그 경진대회에서 했을 때 저희 학생이 이제 대상을 수상해서 예, 기념사진 찍은 겁니다. 예. 예, 일 회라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참여를 못했는데, 이런 어떤 실습실 한 두 군데에서 예, 그 경진대회를 벌였고요. 예. 요건 이제 일반 재직자들, 재직자, 일반 기업에서, 아, 그, 그 뭐죠? 향상훈련으로 해서 환급 과정으로 해서 거의 무료로 교육을 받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교육을 외부에서도 이렇게 교육을 받으러 예, 오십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들은 크게 이제 그 과정이, 아, 저, 여러분들께서 접근할 수 있는 예, 과정이 한 세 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습니다. 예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주로 한 세 개 정도 예, 예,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이제 취업 지원 부분인데, 요게 이제 학생들 그 청년, 청년들 졸업하고 취업을 못한 혹은 인문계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전공을 좀 이렇게 이런 공과 쪽으로 바꿔서 예, 취업을 하고 싶은 이런 인력군에 대해서 예, 모집을 해서 합니다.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하는데 실제 교육 기간은 삼월 달부터 해서 한 시월 그 정도까지, 시월 말까지 하니까 예, 보통 한 칠 개월 정도, 팔 개월 정도 교육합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예, 예, 교육 과정들이 쭉 있고요. 예. 여기에 이제 캐드라든지 뭐 이플랜하고 뭐 오토캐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교육들, 네트워크 교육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신입사원 교육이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그 직장에서 신입사원, 예, 신입사원의 기준이 이 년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, 넓어졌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년 이내에 사원들을 예, 몇 명만 모으시면 예, 정부에서 어떤 지원금을 받으시면서 예, 이런 교육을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쪽에서는 뭐 한 한 달, 한 달에서 한 두 달, 한 달 반 정도, 예, 그런 정도 예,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오제이티 교육 내용은 전부 기업에서 요구하는 대로 해줍니다. 예, 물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고요. 예, 그 할 수 있다는 범위가 저희가 강의를 직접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외부에서 어떤 특수한 강사분들을 이분한테 꼭 가르치게끔 해주십시오 하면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. 그런 교육도 저희들은 그냥 행정적인 그냥 시설하고 예, 가이드만 해드리고 기업에서 아예 책임지고 다 예, 그 오제이티 교육을 학교에서 하는 것까지 다 예, 시설을, 시설 장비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이런 재직자 과정인데, 요건 한 이틀에서 한 오 일 사이의 교육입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eplan 교육 같은 경우는 예, 요런 정도의 교육으로 접근을 하시면, 예, 접근을 하시면 예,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지역산업 맞춤형 형태로 이렇게 접근하시면 완전 무료로 예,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요. 예, 저희들이 이런 교육 과정을 호-, 저희 대학 홈페이지, 산업협력처 홈페이지에 계속 올립니다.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전국에 예, 이플랜이 지금 또 저희 캠-, 대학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전국 캠퍼스에. 예, 그래서 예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교육 과정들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접근하시면 예, 편안하게 예, 무료로 예, 교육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